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그 틀이 있으면 그 믿음 안에 있는 내용들은 뭐냐면 복음이라는 거예요. 복음. 예수 믿는 자들과 안 믿는 자들의 가장 정확한 특징이 그래요. 정확한 특징이 예수 안 믿는 자들은 믿음이라고 해놓고 거기다가 율법을 넣어요. 예수 안 믿는 자들이에요. 예수 안 믿는 자들. 예수 믿는 자들은 믿음이라고 해놓고 그 안에 복음을 넣어요. 다르요. 이게 달라. 복음을 넣은 것과 율법을 넣은 것과 다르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을 구별 못해요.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 그 믿음이 뭐냐? 행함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 행함을 자기가 갖고 있는 율법으로 표현하는데 그거는 믿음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갖고 있는 것을 거짓말 갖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얘기하는 자를 헛말하는 사람. 헛말하는 사람. 헛말이 뭡니까? 빈말을 주는 거예요. 빈말. 빈말. 이들이 믿음으로 가지고 있었던 것은 복음이었고 그 복음이 세상에 알려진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너희가 복음을 잘 전하고 있었구나 이 얘기예요. 복음을 잘 전하고 있었구나. 이것에 바울이 감사한 거예요. 왜? 자기가 이제 복음도 전하지 않았는데 이들이 이미 복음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바울이 볼 때 얼마나 기쁘냐 이거예요. 얼마나 기쁘냐. 그죠? 우리도 복음 좀 안다고 하는 사람 만나면 기쁘잖아요. 기뻐요, 우리도. 그러니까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이렇게 복음을 알고자 하는 사람, 네, 오늘도 7시에 뭐 청년 하나 만나기로 했는데 제가 왜 만납니까? 사실은 피곤해 죽겠는데 만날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알고자 하니까 또 좀 알려주십시오 하니까 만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 돈 10만 원 주면서 만나면 좋잖아요. <laughs> 네? 그런데 그런 생각은 전혀 없어요. 그렇습니까? 그럼 가야죠. 가야죠. 이 사람이 아마 제주도에서도 갈 거예요. 어떤 소리를 쏘서라도. 바울은 더 하잖아요. 바울은 사실은 어디까지 가려고 했냐면 스페인까지 가려고 했어요. 스페인까지. 이 요나라는 놈은 스페인으로 도망가려고 그랬잖아요. 그죠? 아유, 나쁜 놈은 스페인으로 도망가려고 그랬어. 그 예루살렘에서 거기 동네에서 도망가려고 했는데 바울은 스페인까지 가려고 했다니까요. 스페인까지 가기 위해서 로마 교회를 간 거예요.
나중에 이제 15장 이후에 보면 나오거든요. 왜 로마 교회를 가려고 했냐면 자기를 스페인까지, 내가 스페인까지 가고자 하는데 너희들이 나를 좀 후원해줘. 좀 후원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서 로마로 전진기지를 삼으려고 했어요. 스페인까지 가기 위해서. 여기 로마로 가면 쫙 뚫릴 수 있으니까. 복음 전하러 거기까지 가려고 그랬다고요. 그러니까 복음 때문에, 복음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이 복음 때문에 라는 인식이 있으면 우리는 어디든지 간다는 거예요. 힘들어도, 돈을 안 줘도, 그렇게 우리 돈 들여서도 얼마든지 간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 들어오면은 열정이 그냥 이게 안 생길 수가 없어요. 이게 사실은. 아무튼 사도 바울이 로마서 1장 8절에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는 말은 이들이 믿음으로 가지고 있었던 것은 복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복음이 세상에 전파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전파되었다는 말은 상대방이 그 믿음을 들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들은 그 믿음의 내용들은 뭐냐면 복음이라는 거죠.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닙니다. 그들의 행위를 잘 전했다는 말이 아니고 율법 행위를 잘 전해서 사람들이 그 행위가 전파됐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전파되었다. 혹은 복음을 전했다는 말을 사도 바울은 너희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의 믿음이라는 이 믿음 속에는 율법이 들어가 있지 않고 복음. 로마 교회가 갖고 있었던 것은 복음이었다는 거죠. 복음. 그래서 로마 교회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는 말은 그들의 믿음이 훌륭하다는 것이 온 세상에 전파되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우리가 교회됨을 보이지 않으면서 보인 것이 율법이었다면 그 교회는 잘못 가고 있는 거죠. 교회가 보여야 할 것은 복음입니다. 교회가 보여야 할 것은 복음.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있고 이 믿음을 세상에 전하자, 전하자, 알리자, 알리자 했을 때 알리는 것은 복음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무엇을 듣냐면 복음을 듣는 거예요. 복음. 여러분들이 들은 복음을 전하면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이 세상에 전파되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이 상주교회도 동일하게 얘기합니다. 너의 믿음이 세상에 전파되었다. 우리들은 각자 믿음을 갖고 있어요. 각자 믿음을 갖고 있어요. 사람은 각자이지만 내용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근데 그 믿음 안에 무엇으로 채워 넣어야 되냐면 복음이죠. 근데 어떤 사람은 약해, 어떤 사람은 더 크게, 깊게 갖고 있을 수 있어요. 로마 교회는 단지 복음, 어떤 복음이냐? 이 사람들이 듣던 복음은 예루살렘 때, 예루살렘에 성령 충만하게 막 사도들을 통해서 막 성령 운동이 일어나죠. 3,000명, 5,000명 막 회개되고 방언을 하고 막 이때 디아스포라 유대인, 그러니까 흩어져 살던 유대인이나 또 로마 예루살렘으로 또 유대 이것을 듣기 위해서 온 사람들, 그리고 그 외 사람들이 오면서 사도들의 말을 들은 사람들. 그러니까 오랫동안 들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체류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일주일이면 일주일, 10일이면 10일, 긴 기간이 아니지만 분명 이 사람이 들었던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일어나셨다. 그분이 그리스도이시다. 우리의 구원자이다. 요거 아주 명확한 내용 말 있죠? 요것만 탁 들은 거예요. 요것만 탁. 아, 그렇구나. 아, 십자가 못 박힌 그 예수가 3일 만에 살아나시고 부활하셨고, 아, 그분이 구약에서 얘기한 그리스도이시구나. 요 복음의 말만 딱 들은 거죠. 다른 거 일절 못 듣고. 왜 그러냐면 사도들이 한 말 요거 외에 없으니까. 요것만 딱 듣고 로마에 딱 간 거예요. 그리고 요렇게만 딱 전한 거야. 그러니까 아주 제대로 전하는 거죠. 제대로. 오늘날 교회들은 이렇게 못 전해요. 오늘날 교회들은 절대 이렇게 못 전합니다. 예. 그냥 잡동사니들 여러 가지 말들은 많이 전하는데 복음만 못 전해요. 복음만. 로마 교회는 이렇게 짧지만 강력한 가장 큰 핵심만 딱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가서 복음을 더 충만하게 전하려고 하죠. 계속 가려고 한단 말이에요. 계속 내가 가기를 애쓴다, 힘쓴다, 이렇게. 왜? 가서 그 복음을 전해줘야 되니까. 그 복음을 전해줘야 되니까. 우리는 사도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을 지속적으로 우리가 지금 듣고 있죠. 듣고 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 이 들은 이 믿음, 이거는 반드시 발산돼야 돼요. 우리의 믿음은 온 세상에 알려져야 되고 전파되어져야 돼요. 전파되어져야 돼요. 그런데 한마디 못하고 입을 딱 이렇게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빛이면 빛은 드러나게 돼 있어요. 드러나게 돼 있어. 근데 무엇으로 드러납니까? 율법으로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전하는 복음으로 드러나요. 복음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빛의 자녀다, 빛의 자녀로 산다, 또 그렇게 살아야 한다, 이런 말을 쓸 때 빛의 자녀로 사는 것은 유일하게 하나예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복음을 드러내면 빛의 자녀로 사는 것이에요. 그런데 못 드러내는 자는 왜 못 드러내느냐? 믿음이 죽었기 때문이에요. 그건 이미 믿음도 아니죠. 그걸 죽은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죽은 믿음은 믿음 자체가 아니에요. 믿음이 있는데 죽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은 가짜라는 거죠. 가짜라는 거. 그건 실체가 아닙니다. 죽어 있는 거예요. 죽어 있는 거. 내 속의 믿음은 죽어 있는 거예요. 이 복음을 발설하지 못하면 죽어 있는 거예요. 죽어 있는 자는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 받은 자가 아니에요. 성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가 아니라는 것. 죽어 있는 믿음을 가진 자. 복음은 살리는 거죠. 그래서 생명, 영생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는 살리는 것, 살아있는 것, 그것으로 채워진 자들. 그래서 성도로 부르심을 받았고 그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은 그의 이름을 위해서 복음을 우리에게 우리를 줬고 그 복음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성도로 불렀다 이겁니다. 그러니 교회들이 이 일만 하면 돼요. 나머지는 전부 다 수단들. 나머지 전부 다 수단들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더욱더 복음이 과연 무엇인가? 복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이 있고 이 믿음이 세상에 전파되었다고 하는데 전파되어지는